이해가 안 된다는 얼굴이군요. 잘 생각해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건물, 원장실이 옥상 건물, 건물 옥상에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와... 사실은 이곳이 일 층입니다. 믿지 못하시겠다고요? 그럼 이건 어떤가요? 목격자는 분명 병원을 더 깊숙이 들어가면서 쪽지를 남겼을 겁니다. 그렇죠. 당신이 가지고 있는 쪽지 거꾸로 읽어보시죠. 쪽지의 순서가 역순으로 나열되었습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다시 읽어보세요. 아마 제 말을 믿게 되실 겁니다. 이 쪽지는 거꾸로 읽어야 했단 말입니다. 다 읽으신 뒤에 제게 다시 오시죠. 어. 나는 이곳에 겨우 도망쳐왔다. 여기는 정신병원, 정신병원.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난 여기 있으면 안 돼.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찬찬히 다시 한번 되새겨보자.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모든 것은 그 사람 때문이다. 이 교회를 열심히 다녔다는 게 혹시 여기에 그 만들어진 신, 그 거기에를 계속, 거기에서 계속 그 신, 그 만들어진 신을 칭송했단 그 얘긴가? 그는 품속에서 칼을 꺼내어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을 찔렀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나는 그녀와 함께 길을 걷던 중이었다. 우리에게 말을 걸었다. 두 분은 지금 생각하신가요? 행복하신가요? 별 볼일 없는 그때. 사건 당시 난 당황한 상황이었고 그 때문에 자세한 기억은 나지 않는다. 범인의 한 가지 특징일 뿐. 아! 그에게서 도망쳐온 이 병원은 사실 감옥과도 같았다. 의료진의 말에 불응시 불이익이 있다. 그런데 문제점은, 하지만 왜 내가 밖으로 나가지 않... 밖으로 못 나간 거네. 내려가고 있었으니까 점점. 그 사람이 죽어가는 끔찍한 살인사건을 목격한 나는 더 이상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었다. 이곳으로 도망쳐왔지만 환자들은 정상인마저 미치게 한다. 내가 미친 걸까? 그래, 당신은 미쳤어. 각종 문서들이 벽에 걸려있다. 환자 진단 기록, 일보, 사이코패스, 과연 격리 대상자인가? 블로그, 술 취한 사람과 정신병자, 그 외에도 다양한 문서들이 보인다. 의학서적들. 별거 없네요. 여기 좀 둘러볼게요. 의학서적들. 혹시 모르니까 뭐가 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하죠. 수납장이다. 함부로 열어볼 순 없을 것 같다. 음.
뭔가 안에 들어있는 건 없어 보이네. 야, 이거 스토리 잘 짰다, 근데. 뭔가 그 공포소설 읽고 있는 것 같아. 공포소설. 호러소설 같은 거 읽고 있는 것 같아. 이런 소, 이런 이야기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 막 화려하지 않고 잔잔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무서운 법인데, 야, 그걸 진짜 제대로 잘 표현했네. 딱히 볼 건 없네. 다 봤습니다만 이야기를. 자, 이제 아시겠죠? 당신이 목격자라고 하는 사람은 이곳에서부터 천천히 병원 안으로 들어가면서 병실 이곳저곳에 쪽지를 두었던 겁니다. 그런데 당신, 제가 알기로는 병원 가장 깊은 곳에 계시지 않으셨습니까? 엔딩. 지킬 박사와 하이드. 영상 스킵. 아, 방금 그 사람 누구였, 음, 방금 그 사람 누구였습니까? 어, 최근에 뿌려, 최근에 들어온 환자입니다. 그 병실에 들어가면서 여기저기에 쪽지를 뿌려놓던 그 사람 말입니다. 아, 어, 그 사람이었군요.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거죠? 어머, 범인을 잡겠다는 무의식 때문에 자신을 형사로 착각한 모양입니다. 스스로 뿌려놓은 쪽지를 거꾸로 읽으면서 오다니. 치료하려면 상당히 힘들겠군요. 근데 그 환자가 연루된 사건 말입니다. 그 사건, 범인이 밝혀지긴 한 겁니까? 엔딩 원, 마이너리티 리포트. 아... <laughs> 잠깐만, 그럼 나 아까 그 예상 맞은 거네? <laughs> 아, 설마 맞을 줄은 몰랐다. 와, 진짜로 여기 환자였네? 아, 이게 아니라, 잠깐만. 아니, 아니, 새로 시작하면 안 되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십사 번? 오케이. 다연자, 오, 다연자시요. <laughs> 열쇠로 문을 열었다.
내가 이거 아까 공략을 살짝 봤었어. 수면제가 더 필요. 환자가 아픔을 했다. 환각제를 준다. 우와. 그 내가 듣기로는 이 환각제를 지금 챙길 수 있나? 가져갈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수면제도 챙기고. 이 환각제를 마신 채로 원장실을 들어가면 뭔가 다르대요. 그 내가 이분 블로그를 들어갔을 때 살짝 봤었는데 일단 수면제 드리고. 쪽지 서있는 채로 잠이 들었다. 그 다음에 또 이거랑 이거 확인해주고. 와, 이거 진짜 소름이다. 열고 가서 잠기고 그 다음에 열쇠 얻고 수면은 모자장수와 앨리스. 뭔가 더 없지? 오케이. 이러고 환각제를 마시고 환각제를 마시고 들어가는 거였던가? 잠깐만, 그분 블로그를 잠깐 한번 들어가 볼게. 에, 또 이게 엔딩 보는 방법이 하나 더 있었어. 그 고민형 말고도. 그거는 내가 지금 헷갈리니까 잠깐 확인할게요. 에, 또 환각제를 마신 상태에서 원장실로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환각제를 마신 상태에서, 야, 진짜 나 예, 예언 대박. <laughs> 근데 와중에 환각제를 마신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야. 음. 갈게요. 이게 이 두 번째 엔딩이래요. 환각제가 들어있다. 병에는 약에 대한 설명이 적혀있다. 주의! 이 약을 먹으면 정, 환각 증세와 함께 정신력이 일이 됨. 우와! 오! 오! 열쇠를 사용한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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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laughs> 엔딩. Lysergic acid diethylamide. 저게 뭐냐? 저 병 이름 아니야? 잠깐 한번 검색 좀. 검색 좀 한번 해보자. 뭔 뜻이니 이거? 에, 또. 저 회색 타이츠가 그거였구나. 여기 있다.
저 회색이 그거였구나. 그 정신병에 걸린 사람들을 뜻하는 거였구나. 그러니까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들. 에, 또 리세르그 산다이, 에, 리세르그 산, 응? 리세르그 산다이 에틸 아마이드? 환각 유발약이래. 환각 유발약. 아, 엘에스디 또는 엘에스디 이십오라고도 불린다네. 어. 천구백삼십팔 년 스위스 샌드사의 에이 호프만에 의해 발견된 약이랍니다. 음, 그렇군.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엔딩. 곰인형을 여기다. 여기서 곰인형을 이제 찢으면 돼요. 곰인형 찢는다를 하면 이제 엔딩 세 개를 다 볼 수 있게 될 거야, 이제. 어. 음. 맞을걸? 음. 아마도 맞을 거야. <laughs> 곰인형을 찢으면 될 거야, 여기서. 음. 자, 그럼 찢도록 하죠. 찢는다. 곰인형을 찢었다. 어, 어떻게 내 친구를 그렇게...
와, 고마워. 조금 미안하기도 하지만 언젠가 쟤도 이해해주겠지. 이걸 줄게, 고마워.
열쇠살을 얻었습니다. 미친 척하는 사람. 여기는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너 그거 뭐야? 수갑이들하고 내 거야. 니는 내다 내 거야.
아이, 가져가. 에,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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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쁜, 저 나쁜. 괜찮아. 나도 어차피 열쇠 갖고 갈 거니까, 여기서. 괜찮아. 나도 어차피 여기서 열쇠 갖고 갈 거야. 도진개찐. 참, 이걸로 쌤쌤이. 어. 다쳤네. 자, 이제 정말로 마지막 엔딩 보러 갑시다. 가자. 가져가고, 수많은 의학사주들. 문서 가져가고, 됐다. 어, 금방 왔네, 그래도. 생각보다. 여기가 출구? 목격자가 누군지 알기 전까지는 이곳을 나갈 수가 없다. 그렇지. 가자. 아, 요, 여기가 열리나, 설마? 이대로 가면, 이렇게 가면? 열쇠를 사용하여 문을 열었다. 어, 어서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죠? 목격자에 대한 정보를 요구한다. 목격자요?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잘 모르겠지만 혹시 병원에 누군가랑 관련된 일이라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건 이후 입원한 환자에 대해. 사건 이후가... 아, 네. 그때 이후라면 두 명 있군요. 누가 목격자일지 저도 대충 알겠네요. 여기 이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디?
역시 이 사람이구나. 나 구하러 오셨, 나를 설마 구하러 오신 건가요? 드디어 뭐 이렇게 말했던 사람. 목격자인지 여부를 묻는다. 당신은 경찰이었던 겁니까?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자, 일단 이곳을 나갑시다. 자세한 얘기는 나간 뒤에 하도록 하지요. 여기 일 층의 철장을 열 수 있는 열쇠가 있습니다. 열쇠 제로제로를 얻었습니다. 민치적으로 환자가 플레이어와 동행합니다. 아, 이제 움직인다. 세이브. 나이스. 오케이. 가자. Gate opened. M R P H S? 저게 뭐지? 응? 다이라고 써있는데 저게? Colorless. Colorless? 색이 없다? 뭐가? 어. 어, 여기는? 좋아요. 먼저 가시죠. 어서 이 병원을 나갑시다. 아, 저쪽 원장실이었구나? 어, 설마 그럴 리가 없어. 무슨 일이시죠? 위에서 만난 의사의 말대로면 여기가 일 층이고 분명 여기가 출구인데. 아, 이게, 이게 내가 난가 보다. 무슨 일이시죠? 위에서 만난 의사의 말대로라면 여기가 일 층이고 분명 여기가 출구일 텐데. 여기는, 여긴 출구가 아니잖아! 엔딩. 다이덜로스의 미궁. 에? 영상 스킵. 어, 좋아요. 그래도 쪽지는 모두 모으셨군요. 그러면 범인이 누군지는 알고 계십니까? 뭡니까? 범인이 누군지 감도 못 잡으신 건가요? 지금 뭐하고 계시는 겁니까? 우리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범인은, 아니, 버, 범인도 이 병원 안에 있단 말이야! 보너스 엔딩. 트로미의 무망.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또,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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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여행 깬 후지. 그 전. 깨기 전. 여기다. 오케이. 게이트 오픈. 또. 잠겨있다. 잠겨있다. 이 이상 뭔가 볼 건 없나 보구나. 이거 뭔가 잘못 보면 사람 목매단 것 같기도 하고.
음, 여기까지구나. 네, 이 이상 뭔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는데 다른 엔딩 뭔가 더 나, 다 나머지 남기, 남겨져 있는 이 스토리는 없는 것 같네요. 아마 일, 이, 삼 순서대로 봐야 됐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일에서 범인은 이 안에 있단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 편에서 그 환각제를 먹고 들어가서 미쳤고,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 그 알고 보니까 나도 결국에는 그 쪽지를 남긴 사람이었고, 저 그러면 지금 일 번에서 이 사람은 뭐지? 설마 다규님 계단으로 가봐요. 계단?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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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로 왔다. 음, 새로 시작하면 어떡하니? 돌아갈 수 있나? 위로 올라갈 필요는 없다. 목적자와 함께 병원으로 나가자. Gate opened. 뭐 갈 필요 없다고 나오네요. 음. 갈 필요 없다고 나오네. 하나 이어질 만한 그 실마리가 있긴 한데 진짜 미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만약에 그 내가 왜 쪽지를 숨겨놓고 들어간 환자라고 엔딩 쓰리에서 말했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진짜 목격자인 거고 미친 척 하는 자라고 불리는 사람이 이 쪽지를 읽다가 결국 여기에 동화돼 버려가지고 내가 가해자가 아닌 목격자라고 착각해가지고 미친 척 하는 자가 돼버린 가능성도 있지. 음. 그러니까 결국 진짜 목격자는 나고, 그 다음에 그 범인, 결국 진짜 범인이 이 쪽지랑 이 환경에 동화돼 버리면서 함께 미쳐버리는 바람에 착각을 일으켜가지고 저렇게 돼버렸을 수도 있지. 어, 그랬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 어쩐지. 음. 야, 굉장히 뭐랄까 신비로운, 이랄까 신기한 게임이네요. 어. 참 놀라운 게임입니다. 어, 스토리가 스토리 짜져 있는 게 아주 장난이 아니네. 어. 네. 뭐 이상 프시케라는 게임 플레이해봤, 플레이해봤고요. 여러분들 어, 그럼 이 소름 돋는 게임과 함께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게임 다음 방송에서 다시 만나요.